오! 여기 있구나! 야, 쟤 잡아볼까? 얘들아, Let's go. 아이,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근데?
으야.
야호! 이불. 안녕, 형이야. 내 집이 날라갔어. 이번에 서버가 초기화됐거든. 젠장, 이 짓을 또 해야 하다니! 어? 이번에 월광증이 세 번째 단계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혹독한 겨울이라는 서버로 옮겼습니다. 여기에서는 체온을 신경 쓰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가지고 더 난이도가 높다고 하고, 맵을 보시면은 원래 저희가 주 활동 무대가 이쪽이었잖아요. 그런데 서버가 바뀌면서 주 활동 무대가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완전 새로운 환경에 어려운... 어이씨, 깜짝아, 뭐야 이거! <laughs> 이번에 업데이트 된 점들 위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처부터 다시 잡을까?
으야.
사람 없는 곳으로 부탁해요. 와마씨, 너 운전하지 마. 어? 여기 뭐예요? 허, 여기 너무 이쁜데? 여기로 할까요? 됐어. 아, 드디어 터를 잡았다. 이제 레벨을 다시 복구할 차례죠. 원스휴먼에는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장작분들의 조언을 통해서 오늘 그런 것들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하나는 달의 징조가 떴을 때 물을 뜨면서 하는 거랑, 하나는 던전을 도는 거라고? 아, 아 그러니까 달이 떴을 때 뭔가 파밍 같은 행동을 하면은 몬스터가 나오는데 걔네를 잡아서 레벨업을 하는 거야? 어, 어 진짜 노가다네. 일단 낮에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던전 도는 방식으로 레벨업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꼭 원스휴먼을 하실 땐 친구를 많이 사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든든한 친구들이 있으니까 레벨업도 편하게 하잖아요. 와, 근데 여기 맵 되게 이쁘다. 무슨 박물관처럼 돼 있네. 뭐라고? 여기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려면 저 큰 그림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이야! 어? 와, 뭐야 진짜? 아니, 원스휴먼은 던전들이 진짜 너무 예뻐요. 뭐 물론 다른 게임들도 배경을 정성스럽게 만들겠지만 뭐 이번 원스휴먼 던전은 진짜 너무 예쁜데요? 역대급인데? 나도 딜 넣고 있어! 나도 딜이란 걸 넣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지금 에이치피 까이는 거 보여요? 이거 제가 딜 넣는 거거든요?
다 잡았다. 벌써 레벨 십사. 어, 우리 장작이들이 함께 해주니까 레벨업도 진짜 빠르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던전을 도는 방식으로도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지만 좀 더 편하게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인 물 뜨는 방법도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저녁이 되면은 전체 채팅으로 물뜨팟을 구하는 파티 구인글이 온다고? 어, 이렇게 지금 물뜨팟 신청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오, 들어왔다. 오, 떨려. 장작이 아닌 다른 누군가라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아, 모이면 소환해주시나요? 서버가 다른데 괜찮아요? 나 모르는 사람들한테 실례일까봐 나 그게 너무 두려워. 어, 소환해준다. 이제 어떻게? 물, 물을 이렇게 기르면 돼요? 오, 우와! 야, 신기해! 오, 여기서 우리는 물만 기르면 되고, 와, 와, 포탑들이 그냥 다 잡는다. 주변에 이렇게 나오면, 와, 포탑이 몇 개야? 이제 십오 분 동안 물만 가만히 앉아서 뜨면 됩니다. 와, 왼쪽에 경험치 보세요. 경험치 계속 오릅니다. 벌써 레벨업 했어요. 이십오 레벨이에요. 아, 이렇게 보니까 약간 염전노예 같아요, 우리! <laughs> 아이템도 주변에 엄청 많이 떨어져 있네요. 아, 이 템노가다도 가능하구나. 야, 이십칠 레벨! 아이템이 게임 시간 네 시간 단위로 사라져? 그러면은 이제 나가서 아이템이 다 사라지기 전에 빠르게 먹읍시다. 근데 이게 뭐 버그 플레이 이런 것도 아니고 게임에 있는 시스템을 활용한 거잖아. 그지? 야, 나 같은 옛날 사람은 게임을 하면 안 돼. 사람이 창의적이어야 몸이 고생을 안 하는데, 아, 나 같은 사람은 그냥 단순 노가다.
사냥만 계속 해가지고 멍청하게 레벨업 한다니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사람이 똑똑하니까 편하게 레벨업.
자, 우리 장작이들과 다른 유저분들의 도움을 통해서 좀 완전 빠르게 사십 레벨을 찍어가지고 예전 장비 그대로 다시 맞출 수 있었고요. 그동안 레벨업 하느라 제대로 못 봤던 이 설산 맵에 대해서 좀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여기는 혹독한 겨울 서버라고 해서 날씨가 계속 안 좋을 거예요. 우리 이전 서버에서는 보지 못했던 온도 시스템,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지금 영 도라고 쓰여 있잖아요. 저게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체감 온도예요. 체감 온도. 저게 너무 낮아지면은 지속적으로 또 에이치피가 닳고, 너무 높아도 에이치피가 닳아서 이전에 했었던 서버보다 훨씬 난이도가 높다고 합니다. 근데 또 말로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잖아요. 한번 얼어 죽고 타 죽고 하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들아, 여기서 제일 추운 곳이 어디냐? 여긴 너무 따뜻한데? 지금 맵을 보시면 오른쪽은 따뜻한 기온, 왼쪽은 굉장히 더운 곳, 그리고 가운데가 굉장히 추운 곳이라고 합니다. 저기로 한번 가보자. 뭐야, 장작이가 나 소환해줬어. 편하네. 여기가 어디요? 와, 쟤 뭐야? 어! 어! 여러분, 쟤 뭐예요? 필드 보스야? 때려도 돼? 기, 길이 박히긴 하나? 와, 피 거의 안 나는데요? 우리 애들이 다 때려도? 제 주변으로 가면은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진다고요? 와, 가까이 있으면은 저렇게 냉동빔 맞으면은 즉사겠다. 어, 나 추워! 얼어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어떡해! 어떡해! 랜턴 켜, 랜턴! 어, 어, 피가 막 급격히 나는데요? 야! 야! 나 어떡해! 야, 이거 우리끼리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무서워! 이럴 때 필요한 게 날씨 스튜.
사용시 자신의 최대 스태미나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열기 및 추위 내성 삼십 포인트 증가.
엄마가. 음, 맛있어! 다시 따뜻해졌다. 우와, 대박, 뭐야. 그, 얘들아, 그 총알 낭비하지 말고 빨리 도망가자. 얘들아, 도망가자니까! 이거 못 잡아, 이거. 튀어. 와, 씨, 진짜 무섭게 생겼다. 매번 얘기하지만, 어, 원스휴먼의 몬스터 디자인은 가히 압도적입니다. <gasps> 와, 그리고 여기 마을도 너무 예쁘네요. 이때까지 저희가 플레이 했었던 푸릇푸릇한 느낌이랑은 또 완전 다른 분위기의 겨울 맵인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제가 안 좋은 시기에 해외여행에서 돈 쓰지 마시고 원스휴먼 하면서 해외여행하는 그런 느낌을 즐기면 어떨까요? 심지어 무료라고요? 다 눈으로 뒤덮여서 더 이쁜 것 같아. 야, 저 시계탑 좀 봐. 빅벤이다, 빅벤. 겨울철 뉴욕에 놀러왔어. 아, 뉴욕이란다. 런던. 아, 또 지식이 뽀록 날 뻔했는데 어, 잘 커버했네요. <laughs> 자, 설산 맵은 얼추 봤으니까 이제 용암 맵으로 가자. 와, 와, 진짜 개쩐다. <gasps> 여기 주변에 안개 낀 것 좀 보세요. 그리고 아까까지만 해도 눈이 계속 내렸었는데 여기는 지대가 따뜻해서 그런가 눈 대신에 비가 내리네요? 와, 현실 고정 미쳤습니다. 근데 용암에 빠져도 괜찮은가? 어, 좀 무서운데? 더위를 느낍니다. 지금 칠십 도예요. 체감온도 칠십 도.
어! 아가! 어? 내 닉네임이 플레임이지만 이렇게까지 뜨거워지고 싶었던 건 아닌데. 와, 용암에는 그냥 닿자마자 즉사네. 아, 저 시체 저거 못 먹는데? 어떡하냐? 포기해야지 뭐. 자, 이렇게 혹독한 겨울 서버에서는 아주 추운 지역과 더운 지역이 공존하면서 이제 체온을 신경 써서 플레이를 해야 돼가지고 예전에 플레이했었던 좀 더 쉬운 서버에서 좀 지루함을 느끼셨다면 여기서 스릴을 느끼면서 재밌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쪽 지역에서 얻지 못했던 그런 아이템들을 이쪽 지역에서 또 얻을 수도 있기도 하고요. 뭐라고? 용암에서 낚시를 할 수가 있다고? 어, 한번 해보자. 거기서 뭐가 낚이는데? 어디 한번 해보자. 오, 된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뜨네요. 슉. 아니, 저 물고기 뭐야, 징그러워. 이리 오고. 촤! 이리 와! 응? 무지개 송어를 낚았는데요? 아니, 송어가 무슨 이런 데에서 살아요. 이게 뭐야? 이번에도 무지개 송어. 용암에서만 낚을 수 있는 좀 특별한 그런 물고기 없어요? 아니, 송어가 이런 데에서 멀쩡하면은 도대체 어떻게 익혀 먹으라는 거야? 맘마메야. 자, 이제 용암맵도 다 둘러봤으니까 이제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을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드디어 월광증이 삼 단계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게 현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월광증이 점점 깊어지는데, 이, 이전에는 이제 밤만 되면은 몬스터들이 나왔던 반면에 이제 삼 단계에 진입하면서 뭔가 특수한 몬스터가 더 추가로 나온다고 하네요. 그 친구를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와, 야, 여기 마을은 완전 용암에 잠식됐네. 어, 여기 상자 있다. 이 상자 주변에 특별한 몬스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겼지? 여기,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 사람도 쓰러져 있어. 일어나봐. 어, 저기 있다! 쟤다, 쟤! 그지? 아니, 근데 저건 그냥 유저 아니야? 사람이랑 똑같은데? 오. 와, 엄청 센데요? 와, 진짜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네. 오, 잡았다. 오, 어, 되게 좋은 거 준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따라하는 도플갱어처럼 그런 친구들이 이제 몬스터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엄청 강력하다고 하네요. 지금 현재 이벤트 중인데 저 강력한 도플갱어를 막타를 갈겨서 잡으면은 이게 카운트가 되고 다섯 마리, 열 마리, 열다섯 마리 이렇게 잡을 때마다 굉장히 좋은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오, 이거 달의 징조 프레임 완전 간지 쩌는데요? 스무 마리 잡으면은 이 프레임을 가질 수 있군요. 어? 그리고 스킨에 이런 안광을 붉은 달이 떴을 때만 붉은 눈이 되는 게 아니라 항상 스킨으로 끼고 다닐 수 있어. 이건 좀 욕심이 나네요. 이런 이벤트가 지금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또 안 나오나? 음.
어? 저거 아니야? 아니, 사람이네. <laughs> 아, 이게 사람이랑 외형이 같다고 하니까 착각하게 된다. 어, 죄송해요. <laughs> 야, 아니, 그 도플갱어를 다시 잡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도플갱어는 밤에만 나오잖아. 낮에는 그러면은 계속 기다리기만 해야 되는 걸까? 우리 아까 엄청 거대한 네임드 몬스터 있지 않았어? 그 친구 한번 사람 모아가지고 다시 잡아보자. 뭐요? 찾았어? 어디 있어? 오! 여기 있구나! 아, 얘는 뜨거운 친구인가 보네. 더워 죽을 것 같습니다. 야, 쟤 잡아볼까? 얘들아, Let's go. 아이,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근데? 어? 어? 아! 와, 씨. 엄청 크다, 얘. 오! 오! 와, 야, 얼음보다 임팩트가 장난 아님. 으아! 와, 터진 곳 엄청 뜨거워요. 와, 나 불탄다! 보통 서버 전체 챗으로 올리고 사람들 소환해서 대규모로 잡는다고? 우리끼리 못 잡는 거야? 우와! 야, 튀어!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아! 야, 이거 사람 모아야 돼. 훨씬 훨씬 더 많이 필요해. 저거 같이 잡을 파티 구합니다! 오, 유저들 그 사이에 많이 늘어났어. 오, 진짜 레이드하는 느낌이야. 지금 꼬리가 반짝거리는데 저 꼬리 때리면 돼? 이거? 쟤 뭐, 뭐야? 오줌 싼다. <laughs> 둘, 어어어? 어? 어? 오줌발 장난 아닌데 지금? 어디 비뇨기과 다녀오셨어요? 와, 저도. 어! 뭐야, 으악! 어, 뭐야! 아, 계속 맞고 있어! 아, 나, 나 죽는다! 안 돼! 으아! 뭐야! 와, 나 쓰러졌는데? 아, 빨리 다시 돌아가야 돼. 어, 됐다. 어? 아, 클리어 돼버렸네. 아, 아쉽다. 잡는 마지막 장면 보고 싶었는데. 어, 보상 뭐야? 오, 재밌었다. 아, 근데 방금 그 요실금 빔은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laughs> 역시 몬스터든 사람이든 정력이 중요한 것인가? 부럽다. 그럼 이번에는 설산 맵에 있는 차가운 친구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친구 한번 잡아보자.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을 내! 거의 다 잡았다! 아, 진짜 너무 빡세다.
우와, 뭐야! 와, 도망가는 거 완전 멋있어. 무슨 후퇴신까지 저렇게. 그러니까 이게 완벽하게 지금 시나리오가 진행이 안 된 상태여서 잡을 수는 없고 도망가게 하는 거군요, 목표가. 그리고 나중에 더 스토리가 진행이 되면은 저 친구도 잡을 수 있게 되겠죠. 그래도 이번에 봤다. 좋았다. 아, 이제 좀 집에 가서 쉬자. 오늘 엄청 빡세게 했다. 얘들아, 나 오늘 하루 만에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 아, 침대에서 좀 쉬어야겠다. 아이 개새! 저리 가! 아, 이번 업데이트도 즐길 거리가 너무 많았어요. 이벤트뿐만이 아니라 그냥 새로운 세계에서 적응하는 것 자체가 완전 <laughs> 스펙타클했다. 이번 업데이트 내용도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로 가득 차 있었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원스휴먼 모바일 버전이 사월 이십사일에 정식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누구든지 다운을 받아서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 지금 피씨로 돌리기 부담스러운 분들 모바일 버전만 계속 기다리고 있을 텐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는 베타 테스트 플레이어로 한번 미리 먼저 플레이를 해봤었는데 스팀의 계정을 그대로 모바일로 돌릴 수 있었습니다. 굉장하죠? 그리고 심지어 최적화도 되게 잘 돼 있었어요. 그래픽은 좀 다운그레이드가 되기는 했지만 그 합의점을 잘 찾아가지고 핸드폰으로 돌리기 전혀 부담이 없을 정도로 최적화가 잘 되어 있다는 점, 아주 잘 만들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디어 원스휴먼의 드리프트 기능이 생긴다고 합니다. 원스휴먼의 이 광활한 대지를 탈 것으로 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탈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 중 하나인데 이게 드리프트가 안 돼가지고 그 운전하는 맛이 많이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원스휴먼에서 이제 매일 차만 타고 다닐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원스휴먼 무사히 잘 마무리가 된 것 같네요. 아직까지 원스휴먼을 플레이해보지 않으신 분들 무료로 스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아주시면은 제가 광고를 진행함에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저는 또 원스휴먼을 나중에 플레이하러 휴식을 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